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칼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신용훈입니다. 제가 55세를 앞두고 대학 교수를 그만두고 힘내라 병원의 펠로우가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1994년에 졸업하고요. 나이가 좀 많죠? 69년생입니다. 그리고 2002년까지 이제 트레이닝을 마쳐서 소아정형외과를 전문으로 시작을 해가지고요. 20년간 교직 생활을 쭉 하다가 이제 뜻한 바가 있어서 이제 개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3년 12월 말 사직을 하고 개원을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소아정형외과를 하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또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이 공감을 하시겠지만 소아가 너무 없습니다. 소아가 없다 보니까 계속 일을 하면서도 해가 가면 갈수록 환자가 줄어들고 있다는 걸 체감을 했었고, 제가 이제 개업을 하게 되는데 개원을 하면서도 나는 소아정형외과를 전공으로 합니다, 일로 오십시오 하더라도 오실 환자분이 별로 없다는 게 큰 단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재 상태에 대해서 그리고 제 상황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2003년부터 교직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그 계산을 하다 보니까 2034년, 이제 딱 10년 후에 정년 퇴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정년 퇴임을 하면 이제 65세가 돼서 정년 퇴임을 하게 되는데, 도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 성별 기대 수명에 대한 도표입니다. 1970년 제가 이제 돌 때는 이제 남자 평균이 58.7세였습니다. 제가 대학을 한참 다니고 트레이닝 마칠 때 1999년에는 71.8세였습니다. 이때를 기준으로 트레이닝을 마친 상태에서 제 생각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정년 퇴임을 하고 나서 한 5년, 6년 있다가는 이제 뭐 죽을 거니까 지금 이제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이게 2019년에 나온 생명표인데요. 남자 평균 나이가 80.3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수치를 계속 연장을 하는 경우에 1934년 제가 이제 은퇴할 나이가 되면 남자 평균 나이가 약 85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65세에 나와가지고 은퇴한 할아버지 의사 선생님은 85세까지 뭘 해야 될까요? 20년을 놀아야 되나요? 그러면 또 이제 다른 말로 65세가 돼서 이제 은퇴를 해서 나오게 되면 어디 병원 원장님이 65세 된 할아버지 의사를 써줄까요? 지금도 많은 병원에서 65세 넘어가는 의사 선생님들에 대해서 환자 보호자분들이 아유 저기 할아버지 너무 늙었어, 우리 애를 수술해 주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으셔, 그래서 많이 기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연장을 하더라도 아마 70세가 한계가 될 겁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어떤 생활을 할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그래도 뭐 대한민국에서 의사 수가 적다고, 비교적 적다고 하기 때문에 하다못해 요양병원에도 이제 담당하는 의사 선생님들이 계셔서 나이 많은 선생님들이 거기서 이제 알바하는 식으로 그 근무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2034년이 돼서 제가 정년 퇴임할 때쯤 되면 지금보다 이제 1년 평균 나오는 의사 수가 500에서 1000명 정도 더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럼 그런 요양병원들도 젊은 의사들로 많이 자리를 채워지게 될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정말 할아버지 의사 선생님들은 갈 데가 없겠죠. 저는 그래서 지금부터 제 병원을 준비하려고 해서 지금 나오게 되었습니다. 55세 나이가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흔히들 이제 개업가에서 하는 얘기가 55세 나이가 한계라고 합니다. 남의 돈 쓰면서 빚을 지면서 개업을 할 수 있는 한계라고 해서 지금 나오게 되었고요. 아마 65세가 되면 저는 이런 용기를 내기가 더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개원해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아까 제가 1969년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1년 출생수가요, 105만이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엔 아직 집계가 되질 않았는데 재작년 집계에서 출생수가 24만 9천, 약 25만 됩니다. 4분의 1이 안 되는 수가 출생하고 있습니다. 출생수가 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환자가 적어지는 어려운 여건 때문에 소아정형외과를 더 이상 하지 않고 환자 수가 훨씬 많은 노인정형외과를 더 새로 배워서 개업을 하는 준비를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힘내라 병원으로 펠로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펠로우는 전공의가 끝나는 33에서 35 나이에 하게 됩니다. 자기 공부를 많이 하고 위에 있는 선생님들의 업무를 직접 배워가면서 밤에 당직도 하고 하루 종일 수술장에 있고 저녁에는 논문 연구도 하고 이러면서 생활을 하는 것이 펠로우 생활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수기도 늘고 그 다음에 펠로우가 끝나고 나서 환자를 직접 대하면서 술기를 시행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사실 55세를 앞둔 나이에 남들보다 20년이 늦었죠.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펠로우를 할 수밖에 없던 원인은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제가 하던 환자 수가 줄어들고 앞으로 이제 환자 수가 더 늘어날 그 노인 환자를 더 많이 보고자 하는 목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힘내쇼를 주로 이제 촬영하고 계시는 황진호 원장님 계십니다. 이분이 또 대단한 분이신데요. 딴 병원에서 제대로 시행하기 어려웠던 양방향 척추 수술이라는 것을 배우러 이쪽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 이제 단독 개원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인공관절을 한다든지 그런 큰 수술을 할 여건은 되지 못합니다. 아주 간단한 수술로 관절경 수술을 하고 주로 시술을 많이 할 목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요. 다행히 이제 황 원장님이 하시는 방향도 양방향 내시경 척추 수술을 그것도 같이 배우면서 다른 관절 원장님들이 하시는 그 관절경 수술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모든 트레이닝이 끝나고 나면 저는 이제 개원가에서 제대로 척추 수술과 관절 수술을 할 수 있는 노인 정형외과 전문 의사로서 새롭게 출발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길다면 길고 짧았다면 짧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저의 첫 유튜브 데뷔고요. 제가 이러한 사람이고 실질적으로 실존하는 사람이고 솔직하게 이런 걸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였기 때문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가끔씩 촬영해서 힘내라 힘내쇼 TV뿐만 아니라 제 개인 채널도 만들어 가지고 함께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